이번에 공략할 곳은 꿈의 길인데요. 예전에 꿈의 길 공략을 한번 했었죠? 근데 이번에 또 꿈의 길 공략을 하는 이유가요. 어제, 그니까 수요일 패치 이후에 태초, 즉 defensive, technical, mighty, superior 장비의 강화 확률이 올랐어요. 아, 물론 액세서리는 강화 확률 안 올랐어요. 조심하세요. 암튼 강화 확률이 올라가지고 이제는 풀강하는 게 좋아요. 물리 직업은 마이티, 마법 직업은 슈페리어. 이게 체감상 확률이 30%가 됐거든요. 저는 그래요. 저는. 다른 사람에겐 아닐 수도 있지만. 암튼 그래가지고 맞추는 게 좋아요. 왜냐? 마이티 슈페리어 풀강 셋이 천공성 장비 10강 셋이랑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여기 풀강 셋을 끼고 좀 오랫동안 버틸 수 있어요. 어차피 천공 장비 같은 경우에는 10강 끼려면 기본적으로 205 이상이 돼야 되잖아요. 강화 재료 때문에. 아, 참고로 여기서는 모자, 상의, 하의, 신발 이렇게밖에 안 떠요. 장갑은 세계수에서 캐야 돼요. 그것 때문에 강화가 좀 많이 힘들어요. 여기서 뜨는 장비에 비해서. 그래가지고 뭐 일반 장비 크렘 높은 거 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근력 같은 것 때문에 마이티 장갑을 추천하지만요. 암튼 공략 시작할게요. 일단 시작하자마자 여기 있는 고양이들 잡아주세요. 만약에 파티 사냥 갈 경우에는 저처럼 이렇게 몰아잡지 말고 천천히 잡아요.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전투고양이 두 마리 잡으세요. 두 마리. 참고로 얘는 거리가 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한 계단 아래로 내려가 있으면 이렇게 돌진 제자리에서 해요. 위로 올라오지 않고. 알아두세요. 이렇게 두 마리 잡으면 다음 맵 포탈이 열리는데요. 다음 맵 가자마자 아래로 내려가요. 아래로 내려가서 초록용 3마리, 파란용 3마리 잡아주세요. 다 몰아서 잡아도 되고 아니면 3마리씩 몰아서 잡아도 되고 그거는 개인 선택이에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위쪽에서 파란 용 한 마리만 잡아요. 나머지 잡을 필요 없어요. 그리고 2단 점프로 위로 가가지고요. 여기 있는 초록용 한 마리랑 또 한 마리, 총 2마리를 잡아요. 그럼 다음 맵 포탈이 열립니다. 다음 맵으로 가시면요. 파티 사냥으로 올 경우에는요. 한 사람만 앞으로 쭉 가요. 그럼 날파리들이 그 사람에게 어그로 가고요. 나머지 사람들은 이 지상몹들을 잡으면 돼요. 근데 솔플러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날파리를 몰아요. 그 다음에 여기 착지, 어그로 잡히고 이쪽으로 점프. 애들 어그로 잡은 다음에 2단 점프. 그럼 초록용이 올라와요. 내려가자마자 2단 점프. 여기 온 다음에 애들 홀딩한 다음에 이렇게 극딜 하시면 편하게 잡을 수 있어요. 방금 용 한 마리 떨어졌죠? 그때는 내려가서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여기는 몹들이 떨어지는 게 좀 많이 귀찮아요. 한 맵씩 늦게 오라니까요.
암튼 뭐 여기는 전부 다 잡으면 포탈이 열려요. 날파리 몇 마리 빼고. 다음 맵으로 가시면 여기서도 역시 아까 말한 대로 플레이하세요. 만약에 솔플러라면 이렇게 몬 다음에 날파리만 따로 잡아요. 그 다음에 왼쪽 위에 있는 초록용 3마리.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파란용 3마리는요, 여기서 잡으면 떨어져가지고 좀 귀찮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그로 잡은 다음에 여기에 걸쳐서 잡으면 편하게 잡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노란 고양이 3마리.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검은 고양이 3마리. 왼쪽에 보이는 초록용 한 마리는 안 잡아도 돼요. 아, 왼쪽이래. 오른쪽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초록용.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파란용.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노란 고양이는 2마리만. 어라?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검은 고양이는 한 마리만. 이렇게 잡아주시면 다음에 포탈이 열려요. 참고로 오른쪽 아래에 포탈이 있는데요. 거기는 창고로 가는 길이에요. 창고 같은 경우에는 열쇠가 필요한데요. 그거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다음 맵으로 가시면요, 바로 아래로 내려가요. 방금 지뢰진 잘못 눌렀어요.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천천히 앞으로 가세요. 그러면 날파리들이 어그로가 잡혀요. 방금처럼 날파리만 이렇게 잡아주세요. 아, 맞다. 파티 플레이 할 때도 이전 맵과 똑같아요. 날파리 따로 할 사람은 따로 하고, 뭐 몹 잡을 사람은 몹 잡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몹들 잡아주세요. 참고로 파란 용은 3마리, 초록용은 3마리 이렇게 잡아주면 되는데, 좀 몹이 섞여 있을 수가 있으니까 많이 귀찮아져요. 아니, 섞여 있으면 많이 귀찮아요. 그리고 노란 고양이는 딱히 안 잡아도 돼요. 그 다음에 왼쪽에서 위, 여기 있는 검은 고양이랑 검은 용 잡아요. 아래에서 검은 용을 잡았다면 여기 있는 검은 용은 잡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고양이들, 이렇게 잡으면 다음 맵 포탈이 열려요. 다음 맵으로 가시면 여기 있는 몹들 전부 잡아요. 뭐 몰아서 잡든 천천히 잡든은 개인 마음이죠. 근데 저는 천천히 잡는 걸 추천해요. 아무리 저라도 몰아서 잡으면 실수하잖아요? 바로 죽어요. 아, 맞다. 아까 제가 알려드리는 거 까먹었는데요. 초록용의 공격에 맞으면 낮은 확률로 크와기 마이너스 100%가 되고요. 파란 용에게 맞으면 낮은 확률로 방금처럼 발이 묶이는 상태 이상이 걸려요. 이렇게 잡아주셨으면 이 아래에 있는 몹도 잡으면서 앞으로 가요. 뭐 여기는 얼마나 잡아야 되는지 까먹어가지고 뭐 잡으면서 앞으로 가면 알아서 열리겠죠. 자, 이제 다음 맵으로 가시면 보스예요. 보스존이 파티 사냥이 너무 편한 게요. 한 사람만 다음 맵으로 가가지고요. 여기에 서 있어요. 그러면 날파리 두 마리가 와요. 한 사람이 이렇게 날파리 두 마리를 홀딩하고 나머지가 보스를 때리면 편해요. 왜 한 마리 안 올라오냐? 암튼 두 마리 잡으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솔플러라면 알아서 컨트롤로 잡으세요. 여기는 날파리가 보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보스가 호구예요. 근데 날파리가 계속 스턴을 걸어가지고 귀찮아요. 스턴을 피하면서 잡는 법은 이동술을 쓰면서 잡는 거예요. 이동술 없는 직업은 힘내세요. 막 이렇게 점프하면서 때려도 스턴 잘 안 걸려요. 그리고 만약에 쭈미어가 있으면 여기 한번 먹어줘요. 마법 immune이 뜨면 많이 좋아요. 그 아가슈라 공격에 그 칼 꽂는 거 빼고는 다 물리 공격이 아니라 마법 공격이거든요. 이렇게 칼 꽂는 게 물리 공격. 그리고 날파리는 마법 공격. 이렇게 터지는 거는 맨 오른쪽에 있으면 안 맞아요. 아니면 맵 중앙이나. 그리고 피 좀 깎이면 중보나 이런 걸 소환하는데요. 뭐 꽃순이 빼고는 중보 위험한 게 없어요. 그리고 20% 이하가 되면 이렇게 장판을 까는데 저 장판 위에 서 있으면 스턴 걸려요. 조심하세요. 뭐 이렇게 공략 끝이에요. 쉬워요. 참고로 얘 잡으면 장비 한두 개밖에 안 떠요. 그리고 다음 맵으로 가면 상자가 있죠. 아발 끼고 알아서 잡으세요. 그럼 공략 끝!